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마인크래프트에서는요, 오늘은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시작부터 이제 제가 이렇게 텅텅텅텅 이제 칸이 비었는데, 이제 0.14.0 알파 빌드에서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모습과 이렇게 만드는 모습 이렇게 공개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만들어 볼 물건이나 사람 같은 거에는 일단 골렘과 스노우맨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스노우맨은 일단은 눈하고 여기 벽돌칸에서 여기 맨 밑에 가시면 눈이 있어요. 그 다음에 눈과 이 책장 블록에서 이 호박머리를 찾아요. 그 다음에 일단 한번 일단 3인칭 지점을 줄인 후에 한번 직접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일단은 눈을 딱딱 두 칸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호박을 이렇게 탁 설치해주면 이렇게 스노우맨이 생깁니다. 자, 이제 스노우맨이 이제 밟을 때마다 이렇게 눈이 생기죠. 자, 그러면 한번 creeper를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eeper 여기 있다. 괜찮니? 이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친구를 더 많이 생성해줘야 될 것 같아요. 나는 길을 좀 정리한 뒤에 이쪽으로 가도 되는데 이렇게 밟으면서 이렇게 됩니다. 내가 도와주지. 내가 도와줄게. 스노우맨은 또 사람이니까 또 죽으면 또 일이 생기겠죠. 자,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되고요. 이제 골렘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골렘은 또 특이해요. 이제 그냥 비슷하거든요. 이제 철블록만 꺼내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하신 후에 여기다가 호박머리를 딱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골렘을 이제 스노우맨은 좀 공격하고 막 그런 상태인데, 이미 공격을 안 하네요. 밤 되면 공격하는 건가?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공격을 하지 않는지 제가 직접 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공격 안 하네? 헐. 어떻게 이런 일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막 공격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얘 밟을 때마다 뭔가 눈이 생기는 게 좀 신기해요. <laughs> 헤헤. 괜찮네요. 자, 그러면 한번 골렘도 만들어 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거미하고 스노우맨하고 한번 싸워볼 거예요. 이제 이렇게 스노우맨을 더 많이 생성해서 이제 거미가 이제 한 마리인데 이제 물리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 많이 생성해 주시고요. 이렇게 더 생성을 많이 한 후에 이렇게 생성한 뒤에 헛 이렇게 생성을 합니다. 자, 이제 한가운데 거미를 하나 설치할게요. 자, 그럼 한번 스타트! 오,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눈덩이를 날리고 있습니다. 이제 눈덩이를 날리고 있네요. 자, 이 틈에 이제 얘네들을 한번 생성해 줍시다. 이제 호박을 하고요. 헛! 이렇게 설치한 후에 방금 자라는 애들은 진짜 그냥 뭐 헉! 어머나, 죽어버렸어. 죽어버리면 어떡해. 진짜 죽어버렸네요. 여러분 보셨어요? 골렘이 스노우맨 죽어버린 거. 야, 이 나쁜 자식아. 어디서 스노우맨을. 아, 막 거미가 공격하면 막 그런가 봐. 다이아칼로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원래 체력이 많아갖고 죽이기가 힘들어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또 스노우맨을 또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핫, 핫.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생성을 많이 해줘야 돼요. 얘네들이 지금 은근히 복잡하기 때문에 어차피 살아나봤자 또 막 맞을 텐데 뭐 그래도 생성을 해줘야 되겠죠. 그것만 만들어 놓고 이렇게만 하면은 그냥 애들이 그냥 다 살아나요. 이거는 설치해갖고 위급할 때 쓰도록 하죠. 위급할 때 애들을 부르면 되니까. 얘네들이 밟으면 눈이 생기기 때문에. 자, 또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미를 또 이렇게 생성합니다. 이제 도와주러 갑니다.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제 돌아서죠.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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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이렇게 생성을 합니다. 이제 도와주러 가야지, 얘들아. 애들이 좀 많이 죽었네. 도와주러 가야지. 자, 이렇게 또 공격하고 있죠. 네, 공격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죽는 경우가 많아갖고. 아, 진짜 화양 들판이다, 진짜. 그냥. 얘네들이 이제 뭐 눈을 만들고 있네요. 그냥 각자 역할하면 되는구나. 자, 공격대는 또 뭘 하고 있을지. 가. 자, 가라. 이거 뭐 거미 물리치는데 완전 오래 걸리더라고요. 가만히니까. 죽었다. 거미가 막 잡아먹는 성격이 있네. 그냥 렉 걸려라. 헛. 거미 두 마리 물리치는 게 저렇게 힘드나? 그냥 한 마리 제가 죽일게요. 와, 진짜 황당한 실험이다. 왜 저렇게 애들이 안 죽습니까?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알려드릴 게 있는데, 마인크래프트 스노우맨이라고 쳐서 막 종이 모형 같은 거 막 나와 있잖아요. 막 컴퓨터로 해갖고 막 복사하고 하시면 막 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검색해보셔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얘네들 팔이 귀엽다. <laughs> 뭔가 팔이 좀 귀엽지 않아요?
쟤네들이 이제 도와주러 가는 것 같은데? 이거 도와주러 가네요. 근데 자꾸 뭐였지? 그거 방울이 뭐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다. 그래서 거미를 물리치고 있는 공격대입니다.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살았다. 헛. 아직이네, 아직이네. 헛. 이렇게 하고, 제 공격대는 아직도 물리치고 있니? 열심히 물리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거미들을 막 물리쳤는데요. 자, 네, 여러분 뭐 어떠셨습니까? 네, 오늘은 스노우맨하고 이제 거미를 한번 대결해봤는데요. 이제 스노우맨들이 저를 지나쳐 가네요. <laughs> 저를 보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옆에 있는 그 스노우맨이 자꾸 저를 보네요. 뭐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은 즐거운 콘텐츠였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또 오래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 한번 찾아뵙죠. 그럼 여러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오늘 굉장히 좀 뭔가가 놀라웠어요. 저기 뒤에 뭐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크리퍼하고 좀비들을 막 물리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또 이렇게 관전하시면서 막 이렇게 보시도록 합니다. 자, 잠깐 5분 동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 4분, 아니, 3분, 3분. 어떡해. 원래 저 작은 좀비는 원래 막 돌리기가 쉽거든요. 그래갖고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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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 작은 좀비 좀 죽이고요.
제가 죽었어요. 아, 네. 오늘은 이렇게 컨텐츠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만 뿅!